죄짐을 지고서 고나거든 내 맘속에 주 영접하며 새 사람 되기를 원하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마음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정결케 되기를 원하거든 내 맘속에 주 영접하며 생명수 마시기 원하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마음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신실한 친구를 원하거든 내 맘속에 주 영접하며 내 맘의 평안을 원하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마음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즐거운 찬송을 하려거든 내 맘속에 주 영접하며 평안한 목지에 가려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마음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오늘 아침의 주제별 성경 말씀 민수기 삼십오 장 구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까지의 주제는 도피성, 피난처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표적인 말씀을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요즘 우리나라는 살인한 자에 대해서 특별히 어, 사형 언도를 해야 될 것인가, 아니면 사형제도를 폐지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문제를 가지고 계속 법적으로 다투고 있습니다. 한편에서는 절대 사형제도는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 다른 한편에서는 공의의 실현을 위해서 살인한 자, 그래서 사형당할 만한 죄를 범한 사람은 반드시 사형하는 것이 맞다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 의거하여 보면 살인하고 악한 흉악범에 대해서는 반드시 사형 제도를 진행하는 것이 맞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오늘 도피성에 대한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긍휼의 하나님이시고 끔찍한 죄를 범한 사람도 피난처를 두어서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말씀에 대한 의미가 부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도피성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그곳에서 머물러 살게 될 때 요단강을 중심으로 해서 서쪽 방향의 세 개, 그리고 동쪽 방향의 세 개를 정하여 여섯 도피성을 통해서 피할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라고 하나님 말씀하여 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도피성이 필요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오늘 구 절 말씀부터 보면 피를 보복하는 자는 그 살인한 자를 자신이 죽일 것이니 그를 만나면 죽일 것이요 그랬습니다. 결국 흉악한 죄를 범한 사람은 반드시 죽이는 것이 마땅하겠지만 예외를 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도피성이라고 하는 것은 예외적인 규정에 대한 정말 어려움을 당하고 억울함을 당한 사람을 위한 피난처라는 것입니다.
자, 이십 절 보세요. 만일 비, 미워하는 까닭에 밀쳐 죽이거나 기회를 엿보아 무엇을 던져 죽이거나 악의를 가지고 손으로 쳐 죽이면 그 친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 이는 살인하였음이니라. 자, 그 의도가 무엇인지를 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흉악한 죄를 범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누구나 가서 보복하는 것은 사실은 이 땅의 법에서는 허락하지 않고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때로는 억울한 그런 징치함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려고 한 것이 아닌데 정말 악의가 없었는데 그런 의도성도 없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사람이 죽었어요. 여러분, 자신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그런 일이 발생했다면, 즉시 누구에겐가 보복당했다면 얼마나 억울하고 마음 아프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도피성에 대한 말씀은 하나님의 공의의 실현입니다. 그러면서도 하나님은 긍휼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긍휼의 하나님이라는 것은 죄가 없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죄인을 그냥 용서해야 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자신의 죄가를 알고 철저하게 회개하고 자복한 자에게는 용서받을 수 있는 긍휼의 기회를 주시겠다는 말씀이고, 또 한 가지 도피성에 대한 말씀은 의도성이 없는 살인자에 대해서는 그의 억울함을 풀어줄 수 있는 기회를 부여하라는 하나님의 뜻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부터 답이 나와 있습니다. 악의가 없이 우연히 사람을 밀치거나 기회를 엿봄 없이 무엇을 던지거나 보지 못하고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던져서 죽였을 때에 이는 악의도 없고 해하려 한 것도 아닌즉 회중이 친자와 피를 보복하는 자 간에 이 규례대로 판결하라 그랬습니다. 자, 피할 곳으로 피했다면 누구든지 함부로 그 사람에게 복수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디로 피해서 또 어떤 피난처를 받게 되는 것입니까? 자, 이십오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했어요. 피를 보복하는 자의 손에서 살인자를 건져내어 그가 피하였던 도피성으로 돌려보낼 것이요. 우리가 여섯 도피성을 보면 아주 적나라하게 나타나 있죠. 요단강, 이 갈릴리 호수를 중심으로 요단강을 거쳐서 사해까지 우리가 성서 지도를 보면 그렇게 내려가고 있습니다만, 그래서 맨 위쪽 북방 쪽에는 게데스라고 의롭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세겜입니다. 바로 이것은 어깨라고 하는 뜻입니다.
세 번째로는 헤브론입니다. 이 헤브론이라고 하는 것은 교제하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사해에 가까운 그 근동의 서쪽 편에 헤브론이라고 하는 이 도피성을 두었죠. 그 다음에 동쪽 부분에는 세 개가 있습니다. 골란이라고 했는데 어, 북방 쪽에, 그러면서도 북동 쪽에 바로 정해놓는 것입니다. 광명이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는 라못입니다. 신명기 사 장 사십삼 절에 말씀한 것처럼 가장 높은 곳이다, 그런 뜻이죠. 마지막 여섯 번째로는 베셀입니다. 역시 신명기 사 장에 나타난 대로 이처럼 요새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면서 적시 적때에 피난처가 필요할 때 가장 가까운 도피성으로 피하는 것입니다. 게데스와 세겜과 헤브론과 골란과 라못과 베셀이라고 하는 여섯 도피성, 그리고 성읍은 사십이 성읍이에요. 도합해서 사십팔 성읍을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지정해 놓고 백성들이 살아갔는데 사십이 성읍은 일반 백성들이 일상적인 삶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요, 특별한 여섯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해놓고 거기에 대제사장을 중심으로 해서 도피성에 피할 수 있는 길을 열어두었죠. 자, 왜 대제사장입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 아주 중요한 의미가 부여되어 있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 거주할 것이니라. 여러분, 대제사장이 있는 그곳을 피해서 자기 마음대로 임의적으로 거기를 벗어났다면 죽어요. 그러나 그 안에 있다면 누구도 함부로 해하지 못합니다. 영적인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성경 속에서 대제사장의 모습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는 중보, 중보자로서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죄 문제의 담을 허물어 주신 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대제사장이 중심이에요. 도피성을 중심으로 대제사장이 함께하면서 정말 억울함을 당하고 그러려고 한 것이 아닌데 자신이 위협한 상황 속에 있으면 도피성에 들어가서 대제사장과 더불어서 면담을 하고, 그리고는 자신의 처지를 고백하고, 그 기간 동안에 적어도 대제사장이 함께 머무는 그동안에는 피할 길의 시간차를 허락해 주시는 거죠.
자, 이십팔 절에 내려가 봅니다. 이는 살인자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도피성에 머물러야 할 것임이라. 철저하게 규정해 놓았습니다. 떠나서는 안 됩니다. 대제사장이 거기에 함께 머무는 기간 동안에 함께 동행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적으로 보면 예수님 떠나서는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다는 영적인 예표를 이 도피성의 이야기를 통해서 묵시적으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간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피난처 되신 예수님, 우리의 쉼터가 되신 예수님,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상에 못 박혀 죽으신 중보자 되시고 대속제물 되신 예수님. 그래서 예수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이사야 오십오 장 일 절에도 보면 피난처 되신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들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아니, 사 먹으라고 하셔놓고 돈도 없이 값도 없이 와서 먹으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무슨 의미입니까? 여러분, 우리 편에서는 값을 지불하지 않았지만 하나님 편에서는 엄청난 값을 지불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바로 은혜예요. 내가 갚아야 되고 내가 값을 지불해야 되는 것입니다만 나는 할 수가 없어요. 중죄인입니다. 무력한 무기력한 자입니다. 유약하고 연약하여 움직이기만 하면 죄를 범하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불순종한 자입니다. 구원받기에 합당치 않습니다. 그래서 죄로 말미암아 영원한 지옥불에 던져지고 심판받기에 합당합니다. 그러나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철저하게 내어주심으로 골고다 언덕에서 예수님이 어떻게 죽으셨습니까? 십자가를 지시고 약 일 킬로미터 남짓 되는 예루살렘 어귀를 참 고통스럽게 넘어지시고 넘어지시고 가셔서 십자가상에서 세 개의 못으로 주께서 못 박히시고 채찍질 당하시고 옆구리에 창에 찔리시고 그리고 주님이 참 무참하게 고통을 당하고 죽으셨습니다.
우리가 맞아야 될 채찍을 그분이 받으신 것이죠. 우리가 시험당하고 고통당해야 될 가시면류관에 시험당하셨습니다. 채찍에 맞으시고 가시면류관을 시험당하시고 그리고는 옆구리에 창에 찔리시고 침뱉음을 당하시고 그 가진 모욕과 수욕을 다 당하셨는데 주님이 대신 체휼해 주신 거죠. 대신 짊어주셨다는 것입니다. 대신 담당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벼운 겁니다. 내가 짊어져야 될 짐과 내가 감당해야 될 죄값을 예수님께서 대신 담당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도피성에 피한 자는 즉시 대제사장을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에게 나가서 자신의 일을 소상하게 아뢰고 보호함을 받는 것입니다. 그 길밖에는 없어요. 바로 거기를 떠나면 죽을 수밖에 없다는 사실. 이십육 절에 보세요. 그러나 살인한 자가, 살인자가 어느 때든지 그 피하였던 도피성 지경 밖에 나가면, 나가면 어떻게 됐습니까? 죽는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종종 신앙생활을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했지만 우리의 삶은 예수님 밖에서 살아갈 때가 많이 있죠. 그래서 하나님 뜻보다는 우리 개인의 인간적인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 나라를 사모함보다는 세상 것에 창령이 빠져가지고 그것을 더 갈구하고 그것에 취해가지고 마치 술 취해서 휘청휘청거리고 끄덕끄덕거리는 사람처럼 그렇게 우리가 일상을 살아갈 때가 있죠. 여러분, 그러나 그렇게 되면 우리 영혼은 죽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 주님의 생명된 말씀 안에서, 진리의 그 은혜의 말씀 안에서 우리가 힘을 얻고 소망 중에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자, 오늘 본 말씀에 결론을 내려주고 있습니다. 삼십일 절에 보십시오. 고의로 살인죄를 범한 살인자는 생명의 속전을 받지 말고 <clears throat> 반드시 죽일 것이며, 생명의 속전을 낼 수 있는 자는 구원받을 만한 자격자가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그런 혜택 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입니까? 고의로 의도성을 가지고 살인죄를 범한 자에 대해서 그렇습니다. 반드시 죽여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나 오늘 생명의 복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자신의 모든 죄를 회개하고 자백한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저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내가 지은 죄가 얼마나 간악한 죄이며 마땅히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고 고백하고, 그래서 이제는 새 사람 되기를 원하면 적어도 복음 안에서 하나님 은혜 안에서는 새 길을 열어주십니다. 여러분, 세상 법에서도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정말 이제는 성실성 있게 살, 살아가겠다고 그렇게 고백하는 사람들은 자꾸 감형을 해주죠. 처음에는 이제 사형 언도를 내려 반드시 죽음을 당할 자라고 그렇게 판결을 합니다. 그러다가도 자신의 죄가가 얼마나 큰 것인가를 알고 깨닫고 철저하게 회개하고 이제는 새 사람이 되겠다고 한다면 조금씩 조금씩 그 태도를 보고 감형을 해줍니다. 그래서 사형에서 이제 무기징역으로, 무기징역에서 이제 혹은 몇 년, 혹은 몇 년 이렇게 감형을 해주게 됩니다만 긍휼의 표죠. 긍휼의 표입니다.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아래 사람 없다고 우리 사람들이 하나님을 대신할 수는 없다는 사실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삼십이 절 말씀에 보면 또 도피성에 피한 자는 대제사장이 죽기 전에는 속전을 받고 그의 땅으로 돌아가 거주하게 하지 말 것이니라. 이 두 가지 말씀이 나타나고 있어요. 삼십일 절의 말씀은 공의의 역사입니다. 삼십이 절의 말씀은 사랑의 역사의 말씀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피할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해주시는 거죠. 삼십삼 절에 보세요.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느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처럼 강력한 법을 정해 놓으신 것은 가인처럼 피 흘리는 사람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피 역사를 통해서 땅이 적셔지면 바로 하나님께서 심판하지 아니할 수 없다는 경고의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이런 규범이 없었다면, 이런 법칙이 없었다면 아마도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주변의 이방 족속들이 얼마나 많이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까? 쫓겨났다 할지라도 또 엿보고 있었거든요. 그러나 택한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은 달라도 다르다고 하는 그 삶의 표를 보여줄 필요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주 엄청나고도 강력한 법의 제도를 만들어 놓으심으로써 절대적으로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 이 삶의 법칙, 율법의 대강령의 법칙을 벗어나지 말고 그 땅을 더럽히지 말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함으로 택한 백성들이 안전히 거하면서 살아가게 되지 않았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두 가지 의미를 생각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오늘 하루도 이 은혜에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승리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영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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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의 능력을 주십시오. 노아 김마켄 일어나 계신 이로와 계신 샤와 계신 노래로 바킨 일어나 마하바 케헤게레라 마하바 계신 소레라 나마킨 이로와 마하바 계신 이로와 마하 계신
볼 수 있는
나레라 계신 이로와 계신
수 있는 마음이 되어지게 하시고
하바
정말
예언으로
아버지요,
예언으로
주여 성령으로 말씀으로
피난처 되신 피난처 되신 주님,
하나님
피난처 되신 주님,
주시옵소서.
노래 도와주시고 노래의 역할을
주여
노래의 역할을 귀한
아버지
자를 바꿔 주시고
아버지 아버지 건강하셔서 아버지
나바시
아버지
나바 실게달라라시 나바시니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나바시니로 바뀌 하바시
하시고
나라라라시
아버지
어버
아버지
어버
하나님
노아신 하나님
하나님
주님의 자비하신 능력과 권세,
주님이
주의 자비하신 능력과 권세로 역사, 주의 자비하신 능력과 권세로 역사,
하나님
나바케
하나님
나란찮은
성령이여 성령이여
나바 나바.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 지키는 자도 구하시고 기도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도
아버지,
하나님 만나라고 고백하게 하시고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신,
하나님 말씀을 주시고
하바, 신, 나바 켄,
저들의 하나님 함께 하시고
서울 와켄 신, 나와 켄 말켄.
아버지여.